폭 없지. 여기 백이십, 백이십 모퉁이.
네. 백이십, 백이십.
조심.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어, 일 층 털었네, 이 새끼들이.
내가 살짝 틀었어, 살짝.
어. 일단 제가 앞으로 갈게요.
여기 없어.
바로 옆에.
이 층, 이 층.
바로 옆에. 오, 씨발.
오케이.
일 층에도 있고.
기절.
오케이. 자, 잘했어.
왼쪽에 있어, 안쪽에. 조심.
어, 아니, 아, 저, 안쪽 돌게요, 제가.
안쪽 사이가, 안쪽 사이가, 사이가 조심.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무더워.
거기 있어, 안쪽에.
여기 이간다 있다. 에행.
오케이. 돌았나? 나이스!
오케이.
따그리. 따그리 컷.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고기방패 지렸다. 고기방패가 지렸대요. 이게 바로 빅설계 큰 거죠. 빅설.